아빠랑 찍는 건데 지금 주아 어디 가고 있어?
오사카.
오사카? 오사카 가서 뭐 할 거야 우리?
재밌는 거 볼 거야.
뭐 볼 거야?
키티 마녀도 있고.
키티 마녀?
어? 엄마.
아, 아, 같이 가. 음... 자, 이제 곧 출발할 거예요. 주아야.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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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까.
잘 갔다 와. 아빠도 잘 갔다 올게.
엄마는?
엄마도 잘 갔다 오자. 알았지?
우리 셋이 잘 갔다 오자.
음, 알았어. 그래, 이따가 보자.
아, 바이바이. 응?
주아 다 왔어. 힘들어, 안 힘들어?
어디가 아빠?
저 뭐 먹으러 왔어?
라면 먹으러.
라면 먹으러 왔어요? 고기랑 버섯, 김 싸먹는데 엄청 맛있어요. 매운맛을 다섯 배. 기본. 매운맛이 없는 기본이고요. 많이 먹어. 첫 끼니까 많이 먹어. 어잉, 이상하게 생겼네.
음, 이상하게 생겼네.
어잉.
맥주엔 위스키, 와인에 소프트 드링크를.
우리 지금 오사카성 가려고 기다리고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한줄기차. 지금 우리 이제 대관람차 보러 가는 거야. 한신 그랜드 빌딩 이십팔 층 케이와이케이 돈가스. 젊음의, 젊음의 거리네. 저 맛있어?
달콤해.
가자. 어, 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엄마는 무서워, 무서워.
둘째 날 아침입니다. 도톤보리의
우리 오늘 어디 가요?
어떤 다리에서. 우와, 떨어져. 너 인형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자, 일로 와. 그렇게 안 해도 돼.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맛있는 우동 먹으러 가요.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먹고 싶었던 우동집이 있었는데 자리가 너무 좁고 해서 옆집으로 왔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주하는 좀비덤을 보고 있어요. 누구예요? 이건 누구죠?
해골공주예요.
해골공주예요? 아, 해골 왕자님은 어디 있어요?
해골 왕자님의 차에 놔두고 왔어요.
차에 놔두고 왔어요? 음. 주아 이거 뭐야? 알았어, 알았어. 주아 치지 마. 오야코돈이래 이거. 닭고기 덮밥이래. 이건 뭐야? 국수였지?
전 뭐야?
닭고기 국수였어요. 저 밥 먹자. 표 뽑아줘. 하나.
잘했어요. 두 장.
저 아이스크림 시켰어? 초콜릿 아이스크림?
초콜릿 어? 오해요.
오케이. 어. 와, 갖다 주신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자, 직접 갖다 줬어요. <laughs> 받으러 가야 되는데 친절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지하철이지? 지하철 맞아요?
네.
음, 차가 아직 안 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빠랑 주아랑 이렇게 앉아 있어요.
기차가 멈춰요.
어, 왜 안 가지?
안 가네?
기차가 너무 힘들나 봐요.
기다리나 봐.
기차가 힘들대?
출발하나 봐.
어, 이제 간다. 문이 닫혔어요.
다쳤어?
문이 닫혔어요. 이제 출발!
주아, 주아, 조용히. 유니버셜 스튜디오 역에 도착했는데 주아는 잡니다. 또 잠이 들었어요. 갑자기 추워서 주아가 앞에서 갭 매장에서 옷을 하나 사 입었어요. 아, 여기 사진 찍을까? 어? 슈렉 안녕 해. 뭐?
누구 캐릭터인지 모르지?
와, 주하야, 무서워, 안녕. 와, 알겠어. 바이바이. 뱀파이어 라이브 쇼래. 어떻게, 뭐, 쇼. 뭐 하는 걸까? 어,
피 빨아먹는 거야.
피 빨아먹는 거 해? 아, 알았어. 극장 같은 곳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무대가 엄청 크네요. 우리 자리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어, 조심. 오케이. 우와. 아, 나. 우리 컵케이크 탈 거예요? 아, 아빠랑 엄마랑 같이 타자. 어잉? 아직 출발 안 했네? 언제 출발해요? 어, 옆에 키티 뭐가 있어요.
잠시 잠시 기다려봐. 기다려봐. 사진 한 번만 찍자. 사진 찰칵. 찰칵 찰칵. 잠시.
맛있냐? 뭐 먹고 있어 지금 주하? 주하 지금 뭐 먹고 있어? 치킨 너겟이야? 미니언즈 파크를 가고 있습니다. 주하, 김주하, 우리 뭐 기다리는 거야? 미니언즈? 와, 이제 타러 가는 길이에요. 미니언즈 머시기 재밌을까요? 어떨까요? 몰라. 가봅시다. 음, 주하 키가, 키가 크다는 증거예요. 키가 백이 센티미터가 안 되는 친구들은 엄마 아빠랑도 같이 못 탄대요. 근데 주하는 딱 백이 센티미터래요. 다행이에요.
모닝. 어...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어, 그루. 아, 우리가 딸들이네요. 오, 뭐지? 일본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는. 어디가? 아니야, 거기 미니언즈만 들어가는 데야. 주하는 못 들어가. 퍼레이드가 끝나고 이제 나갈 겁니다. 날씨가 엄청 좋네요. 좋아요. 어, 호텔에 갈 거야. 어. 아, 춥습니다.
도전해볼게요.
잠깐만. 뭘 도전한다고 하셨죠?
플레이도로 미니언즈 만들기 도전할게요.
아, 유니버셜 스튜디오 기념으로 하시는 건가요?
네, 알겠어요.
여기는 오사카 난바역 지하예요. 여기는 길이 좁아서 가게에서 전부 서서 먹어요. 진짜 전부 다 서서 먹어요. 오코노미야키 집에 왔는데 주아 혼났어요. 티아나 우동 맛있어? 주아, 티아나 우동 맛있어 맛없어? <laughs> 맛있나 봐요. 맛있어요. 어? 비가 살짝 내리는 것 같아요. 우리 주아는 다리가 아픈가 봐요. 계속 엄마한테 계속 업혀서 가네요. 아까는 아빠한테 안겨서 갔는데. 주아야, 밥 맛있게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안 먹었어? 잘 먹었어? 어이구, 잘했어. 우리 집에 가서 목욕하자. 온천에 가보자.
응? 주하 뭐 하는겨 지금? 주하 뭐 하는 거예요? 엄마 입술을 발라주는 거야?
그만, 그만. 다 했어요?
엄청 예쁘게 발랐네. 주하도 발랐어? 어디 보자. 주하도 발랐는지 보자.
저도 발랐어요.
오, 진짜 발랐네. 야, 놀라라. 엄청 빨갛다, 야. 옛날에 어른들이 주하 얼굴 입술이 빨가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 쥐 잡아먹었냐고 그랬대.
아, 그런 진부한.
어, 어렸을 때 아빠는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아, 예뻐. 주하 한번 아빠 봐봐. 엄청 예쁘다. 아, 예뻐.
예.
예뻐해. 예뻐. 아, 예뻐해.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
주하야, 안녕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